야, 바다가 아주 엄청나게 어, 넓네요.
넓죠?
예, 넓고 저기는 뭐 날개가 이렇게 어, 예, 어, 갈매기 아니고 태양이 떠오르고.
예. 예, 그 갈매기라고. 전 세계에 얽힌 또 러브 스토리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러브스토리가 있죠.
예. 예. 그 뭐 어디든지 관광지에 러브 스토리가 있으면은
예.
예.
관광객들이 몰리니까 뭐 실제로 있은 스토리도 있지만은 또 어, 지방 지방자치단체가 많이 또 스토리를 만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
자, 지금 이게 해안 백수도로인데 차들이 지금 다니고 있는데, 예, 지금 길게 이 길이가 22km, 예, 해안
해안 백수도로, 야, 길이가
좀 올렸어야 되지
백수도로.
계속해서
않아요, 우리?
예, 해안도로의 길이가 22km인데, 예, 오늘 마침 우리가 광주에 일이 있어서 지금 내려오는 길에 여기를 들렸습니다.
여기도 드라이브 하면은 이게 안개가 조금 꼈네. 안개가 껴가지고 이게 맑으면은 아주 물이 다 들어오고 그러면은 진짜 아주 아, 좋네.
예, 안동욱 목사님 진짜 오랜만에 우리가 코로나 후에 오랜만에 나왔죠.
예.
예.
아, 코로나 때문에 참 힘들었는데 여기 오니까 그냥 코로나가 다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인천에서 아침 6시에 출발하여서요.
예.
네.
네.
얼른 날아가야지, 코로나가.
영광
아,
예.
백수 해안도로에 도착했습니다.
힘들었잖아요. 우리 모든 국민들이 힘들었고 전 세계가 너무
이 백수 해안도로에는요,
네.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 바다를
어,
그렇죠.
보니까
물이
네.
아, 코로나가 그냥 바다를 보면서 확 날려버려야
가득할 때 몇 년 전에 와보고
삭,
되겠어.
지금은
그렇죠.
예?
어, 몇 년 만에 왔더니
예. 확 날려버렸죠.
예.
오늘은 또 이렇게 물이 다 빠져 있는
이게 이제 백수 해안도로 들어오면 이
예.
상태인데, 자, 이
전망대라고 이게 해놨는데, 이
예.
지금 이곳에 백수 해안도로에 정말
전망대가 굉장히 관광객들한테 인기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이, 이 전망대가 이- 여기서는 최고 좋은 장소고, 저기 뭐, 이 산도 볼 수 있고,
예. 그렇죠.
네.
네.
바다도 더 널리 볼 수 있고, 아주 좋네요.
저 날개에 얽힌 사연을 아십니까?
예.
천사 날개라고도 말하죠.
어, 좀, 어, 이야기 해 주세요. 천사날개 이야기 좀 해 주시죠.
예.
예, 이야기 해 주세요.
저 날개에 그
좀. 어, 조금 땡,
얽힌 이야기요?
무슨 얽힌 이야기가, 요 날개를 얽힌 이야기가 있다.
예, 땡겨 봅시다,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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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부가
예.
예.
이제 결혼을 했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가 해안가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배를 타고 고기를 잡으러 갔어요, 남편이.
예. 아, 남편이.
그런데 그 남편이 돌아오지를 않아.
아, 예.
몇 날 며칠 울면서 그 남편을 기다리는 거예요.
아,
그 슬픔에 못 이겨서 이제 몸을 그 남편이 갔던 그 바다를 향해서 몸을 던지는 거죠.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그 매일 밤 뭐 이렇게 울음소리가 들린다. 한이 맺힌 어, 그런 소리로 인해서 이제 감동이 돼가지고 천사 날개 그 갈매기죠.
아,
근데 꽹 갈매기? 네. 그래가지고 그 갈매기는 좀 큰가 봐요.
아,
예. 그 형상으로 해가지고 저 천사 날개를 이렇게 상징해서 만들어 놓은 조형물이에요. 조형물 치고 참 커요.
아, 몸을 던졌구만.
네, 던졌어요.
심청이가 던졌나, 몸을?
결국 뭐 러브 스토리죠.
아,
그렇죠.
예, 예,
그렇네.
영원한 사랑.
예.
지방자치단체, 예, 영원한 사랑.
영원한 사랑.
예, 예.
Forever love. 예.
예, 예.
이야, 참.
너와 나의 영원한 사랑 뭐 그런 거죠.
자, 그럼 자, 이 산책로로 한번 저기 예, 천사의 날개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야.
예.
이 또 뭐, 걸어가는데 아주 그냥 좋게 해놓고, 참,
예.
근데 이곳은 정말 그 물때 시간에 맞춰서 오면 환상적인데 아, 우리가 이제 광주의 일정에 그 시간을 맞추다 보니까 물때를 맞추진 못했어요.
예, 음, 예,
이쪽에 보면은 이제 또 그 온천수도 아주 잘 돼 있고, 음, 이쪽에 이제 기독교 순교지?
예,
예.
어, 청주교 순교지, 뭐 할 거 없이 각종 순교지들이 이쪽에 많잖아요.
예.
그리고 이 근방에 또 이제 영광, 그러면 뭐가 생각나세요?
굴비.
영광굴비.
그렇죠. 아주 여기에서 가까운 거리에 영광굴비가 많이 나는 영광.
영광굴비가 알아주죠. 예.
법성포, 그것도 그렇죠.
아,
법성포 굴비.
여기 뭐 광고 포스터 보세요.
네네.
백수농협에서 하나로마트의 로컬 푸드 직매장.
예.
경품 개점 6주년 상 경품 대잔치. 여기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올리니까 이런 프랑카드도
예.
백수 농협도
걸어놓고.
또 이쪽에는 그, 그쵸.
있고, 백수 동네 오니까 뭐 다 백수네.
백수 해안도로 오기 전에 보면은, 어, 모신잎을 많이, 모신잎 송편 공장들을 많이 봤죠.
예. 백수 유치원도 있고, 뭐,
떡집들을.
예.
예.
여기에가 모신잎 송편이요. 아주 유명합니다.
예.
뭐, 또 모신잎 송편 그러면은,
열로, 일로, 전망대 열로 가, 한번 가보는 거 아니야?
예, 예, 예.
어이구, 어지럽네. 전망대 들어가니까.
어때요? 요 밑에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데는요. 백수 해안도로에 어, 천사날개 있는 쪽에서요.
아,
아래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곳에 물이 가득 찼을 때는 지금 보시는 이 돌들 있지 않습니까?
아 진짜 볼만하네.
이 돌들이 어, 물에 완전히 잠길 정도로 그리고 얼마나 파도가 어, 멋있어요.
어. 그렇죠. 수평선이 촥 펼쳐지고, 야,
그리고 물이 깊으니까 물 색깔도 아주 시퍼렇다가 해야 되나요? 표현을?
예,
어, 그런 표현을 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야,
자, 이쪽으로 지금 도로를 보니까, 아, 올라가는 도로네.
네. 축복방송 빨리 오십시오. 같이 얘기하게요.
자, 이, 저, 천사의 날개. 야, 이 날개 두 쪽을 갖다가 해놓고 복판에 기념 촬영할 수 있게끔.
예. 여기가 낙조를 보기에 아주 좋은 명소예요, 또.
응,
그렇겠네요.
그래서, 어, 낙조가 저 날개와 날개 사이에 들어갔을 때
음.
응,
네.
그 한 컷을 찍기 위해서요.
예.
또 많은 사진 작가님들이 또 그 시간대를 기다리기도 하죠.
예.
아주 환상적이지 않습니까?
아,
저 사이에 어, 아주 붉게 물든
예. 예.
태양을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아름다운 거죠?
야, 이게 백수,
가 있는
예.
백수 지역이 백수, 백수가 참,
이게 잘 만들었네. 디자인이 잘 됐네, 이게.
이게 3m가 가만 있어봐. 아까 보니까 꽤 넓더라고요.
음.
디자인도 잘 해놨죠?
어,
예.
그 두 분이 들어가 보시죠, 요. 그냥 양쪽에 날개 잡고 제가 이게 카메라를 다 들어야 드려야 되는데 이거.
예? 전부 다 카메라를 들고 있는데 어떻게 들어갑니까?
야,
어,
하하하 그러셨어.
야, 이게, 이게, 날개.
자, 이게 계단에 올라가서 사진 촬영을 하게끔 돼 있고, 예, 천사처럼
네.
아, 참,
꽃판 있으면 천사처럼 날개가 달렸다 이렇게 할 수 있.
이곳이 전라남 전라도에 있는 영광 어 영광 쪽으로 오면은요 백수 해안도로 백수 해안도로를 오시다 보면 이곳에 드라이브 코스로 정말 끝내줍니다. 이곳이 어 물이 차 있을 때 보면은 동해바다 쪽에 어 그쪽에 못지않는 그런 장관을 이루는 곳이 이곳이고 또 그런 낙조며 뭐 이런 것도요 정말 멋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리고 막힌 곳이 없이 확 뚫려 있는 서해안의 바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서해안은 원래 섬들이 많고 어, 뭐 패러디식으로 어, 들어, 들락날락하는 부분이 많는데 이게 여기만 동해안처럼 확 트여 있다는 거죠.
명소 중에 명소죠, 또. 네. 네네. 예. 예.
아, 섬도 없고 그냥 망망한 대해만 쫙 보이면서 예, 해안가가 탁 트여 있다 해서 어,
그렇죠. 예.
음.
서해안이는데 유일하게 동해안처럼 느껴지는 곳, 뭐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는 곳이죠.
맞습니다. 서해안이면서도 동해안 같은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또 어, 그곳과 비교해도 조금 더 뒤떨어지지 않는 곳이 바로 이곳 명소이죠.
고, 예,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또 이렇게
동해안보다 더 좋네. 동해안보다 더 좋아요. 여기 동해안은 이렇게 큰 산이 없잖아요.
예, 예.
예, 여기는 근데 큰 산이 있고,
저기 전망대 앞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쪽에가 또 이렇게 보면은 온천하는 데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쪽에 펜션들이 또 잘 돼 있어요.
아, 저기, 어, 그렇게 한번 땡겨보죠. 편선이 있구나.
예. 그리고 어, 아무래도 해안가 쭉 타고 갈 때마다 어, 계속해서요. 카페들이 그렇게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물때를 보고 오면은 또 더 좋겠죠.
예,
그리고 저 등대지기 앞에 하얗게 끝에 보이지 않습니까?
네. 하얀 등대가 있네.
예, 하얀 등대 보이죠?
예, 예.
이 등대 있는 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요, 그쪽이 바로, 어, 이제, 그, 불국사, 아, 불국사가 아니라 거기 뭐죠? 어, 무슨 절? 어, 아,
앞에는 불자인데 뒤자.
야, 여기 진짜 물이
저요?
완전히 막.
다 들어오면은,
예, 아무튼 있어요.
어, 전망이 아주,
예.
어, 좋겠어요.
아, 이 물이 빠지는 이 해안가가 정말 또 어, 나름대로 장관입니다.
야.
아, 예.
저는 이 물 빠진 광경은요, 처음 봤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 서해안이니까 그래도 갯벌이네, 자체가 아무래도 어, 진흙들이 있고 어,
그렇죠. 항상 차 있는 것만, 어머! 근데 밑에 가요. 보실래요?
아, 밑에가 뚫혔다 이거죠?
뚫려 있어요.
어, 밑에 내려다 보지 마세요. 그 고공 공포증
오!
오,
있으면은 어,
이게,
오,
위험하니까.
어이,
자,
밑에가 저
어, 이걸 몰랐네.
이거 한번 보세요. 이 밑에가 정말
처음만 이렇게.
아이고, 어지러워.
마무리 됐는데
<laughs> 밑에 보니까 어지러워. 밑으로 푹 빠지는 거 아니야?
아,
보입니다.
에?
밑에 그러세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야, 밑에가
야, 밑에 봐봐요.
덜덜덜, 다리가 후덜덜덜덜덜.
예? 낭 떨어지네, 명 떨어지. 나 이런 줄도 모르고 걸어, 걸었네.
조각한 사람이
<laughs>
대박.
누구냐? 조각가가 이
이것도 모르고 그냥 있었는데.
어이구, 어지러워.
이것을 천사의 날개를 조각한 사람은
예, 끝없는 사랑.
야,
끝없는 사랑이라 그래갖고 2021년 6월에
은희.
야.
이은이라는 사람이 Endless 지금 이것을 어, 조각을 했습니다.
어이구, 어지러워.
이은희 조각가가 만든 Endless Love 어, 끝없는 사랑. 이 제목이 음, 작품 제목이 끝없는 사랑. 아 멋있네.
그쵸.
끝없는 사랑?
End, Endless Love.
예.
아, 여기가 끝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아, 좋아요. 일편단심. 끝없는 사랑을.
끝없는 사랑, 이흔이 조각가 2021년 6월.
오이, 오이, 오, 무서워라. 여기 힐 신고 오면은 큰일 날 것 같아요.
예.
빠질 것 같아요, 굽이.
그 많은 사람들이 로망이 Endless Love입니다. 예, 예, Endless.
그렇죠. 끝없는 사랑을 갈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관광객 유치
예.
야,
또 이런 어, 테마파크 공원을 이렇게 만들어 놓음으로써 어, 백수 해안도를 타고 22km를 왔다가 여기가 이제 어, 거의 하이라이트 부분이다.
예. 예.
이렇게 하이라이트.
예.
어, 여기는 다 와서 거쳐간다. 어, 짧으면 짧은 대로 거쳐가고 길면 긴 대로 와서 어, 이 즐기고 가는 곳이 바로
어.
강원도처럼 여기 오름길이 굽이굽이 어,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확 뚫린 도로가 아니라.
그렇죠.
예, 그래서 어쩌면 더, 그리고 양쪽에 나무들이 또 이제 운치 있고요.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쪽에 오면은 또 메타세콰이어 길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아유, 여기도,
예, 좋은 곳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도로 이러면 재미가 없어요.
여기, 여, 여기 가운데 이것도 다 낭떨어지네.
우리가 오목조목 그러니까 어, 버스로 이렇게 운전을 할 수 있으면
어, 저기요, 지금 저 반짝반짝 뭐가 개들과 저기 뻘에, 그죠?
예.
뻘이 반짝반짝 뭐가 움직이죠.
어, 좋습니다. 예,
아, 저기 건너가야
계속 물에,
대구에서 방송, 아이고
되는데 무서워요.
물 속에도 그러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 지금
대구에서까지 까지 제가
와,
생명체들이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러한
제가 대구 출신입니다. 아,
아,
생명체들이 지금 열심히 지금
여기까지 보시고 응원해 주시네. 제가 대봉동 봉산동
어, 저는 목포 출신인데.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죠. 그죠?
꽃도 방송 화이팅입니다.
음.
아, 앞으로도 계속 어, 잘 그 활동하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 화평방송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야, 여기가 백수읍이라고요?
서해안으로
그쵸. 여기가 어, 전라남도 영광군 백수읍이죠.
백수읍. 예. 영광군 백수읍.
백수읍에 위치한 백수 이제 해안도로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백수 해안도로. 야, 여기 한번 와볼 만하네요.
예, 백수 해안도로라고 예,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저 앞쪽에 가면은 이제 그, 그 뭐라 그러죠?
예, 오늘 이렇게
풍차인가요? 풍차가 아니고 이제 풍력 발전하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지금 뒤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그 저기 등대 있는 쪽에 저쪽에 한번 보시죠.
예, 예. 풍력 발전소. 예. 예, 예,
저 등대 있는데 그 옆에 쪽에 보면은 그 해수욕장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오른쪽에 그 저기 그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예. 아, 해수욕장. 예.
공주에 있어가지고
골프장도 있고 어 이제 그렇게 위치를 하고 있죠. 이 부분이.
아, 옛 추억을 되살렸.
그리고 이제 물이 들어왔을 때 물이 들어왔을 때 저 데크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
음, 지금
예.
저 데크가 설치되어 있는데 그 데크를 타고 그 물이 이 요 그 들어와 있는 곳까지 나가서 물을 마주 마중할 수 있는 그러한
서해안 닦게요.
예.
그 데크가 설치되어 있죠.
쭉 올라가다 보잖아요.
아주 참 좋네요.
그러면
좋고.
예.
야, 뭐, 예.
앞이 환하게 뚫려 있으니까 참 멋있죠?
예, 오늘 아시아기독교방송, 아, 이렇게 시청하시는, 아, 우리 시청자분들, 예, 오늘 여기
시원하고. 예.
여기에서 네 방송사가 지금 각자
백수 해양도로 전망대에서 오늘 이렇게 생중계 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생중계로요.
아무튼 앞으로 아시아기독교방송 잘 부탁드립니다. 시청 많이 해주세요.
자, 이제 많은, 에, 많은 시청자분들의 부탁드리고, 일정, 일정이 있는 관계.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